어쨌든 그러면 둘이 얼마나 잘 맞는지 밸런스 게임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밸런스 게임은 극단적이거나 서로 상이한 내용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방식의 게임으로 두 가지 중에 하나는 반드시 선택해야 됩니다. 5초라는 짧은 시간 안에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순발력과 민첩성이 필요합니다. 추후 자신의 선택에 대한 해설과 평가가 덧붙여지기 때문에 그 사람의 성격과 성향을 잘 알 수 있습니다. 밸런스 게임은 서로를 조금 더 알아가는 방식으로 성격 테스트인 MBTI와는 조금 다릅니다. 재미를 위한 신세대들의 놀이문화 중에 하나인 밸런스 게임. 그저 가볍게 재밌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치킨 퍽퍽살 대 치킨 날개. 하나, 둘, 셋.
날개.
첫 번째 질문은 치킨 퍽퍽살 대 치킨 날개였습니다. 평소에 치킨을 먹을 때 좋아하는 부위가 어떤 것인지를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퍽퍽살을 좋아하는지, 날개를 좋아하는지, 자기가 좋아하는 치킨 부위를 말하면 됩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서로 좋아하는 게 같은지를 알아보는 게임이거든요. 두 사람은 이구동성으로 날개라고 답했고 리포터의 어우 라는 목소리가 눈길을 끕니다.
그럼 평생 양치 안 하기 대 평생 샤워 안 하기. 하나, 둘, 셋.
평생 양치 안 하기.
그 다음 질문은 평생 양치 안 하기 대 평생 샤워 안 하기입니다. 하나, 둘, 셋이라는 구호에 두 사람은 다르게 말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인 치킨 부위 선호도와는 사뭇 다릅니다. 양치나 샤워 둘 다 꼭 해야 되지만 그래도 하나를 포기한다면 어떤 것을 포기하겠냐는 질문입니다. 이찬원 씨는 평생 양치 안 하기를 선택했고 장민호 씨는 평생 샤워 안 하기를 선택했습니다. 두 사람의 해명 짧게 듣고 오시죠.
야, 평생 샤워를 안 해야 몸은 괜찮지만 음식 먹는 즐거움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음식인지 뭔지 못 느낄 수 있어 그러면.
그쵸.
장민호 씨는 음식 먹는 즐거움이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양치질을 하지 않으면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그 음식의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없다는 게 그 요지입니다. 음식 맛을 평가하는 전문가들이 여러 음식을 함께 먹고 평가할 때 물로 입을 헹구는 행위는 평가의 공정성을 기하기 위함입니다. 음식 재료의 맛을 더 느끼기 위해서는 양치가 필수적이라는 게 장민호 씨의 생각입니다.
평생 양치를 안 하면 입만 다물면 사람들이 내가 더러운 줄 모르는데 평생 샤워를 안 하면 걸어가는 발자국 발자국마다 나 더러운 거 사람들이 다 안다니까.
이찬원 씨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평생 양치를 안 하면 입만 다물면 괜찮지만 평생 샤워를 안 하면 사람들이 내가 더러운 것을 알게 될 거라는 점이죠. 우리 몸에서는 노네랄이라는 물질이 분비되는데 피지 속에 쌓이면 쾌쾌한 냄새가 납니다. 따라서 샤워를 하면 피부 속으로 스며든 노화물질을 배출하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피부질환 개선과 체중 감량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영국의 마이크 모슬리 박사는 찬물로 샤워하면 면역력을 30%까지 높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100억 받고 미래로 가기 대 100억 받고 과거로 가기. 하나, 둘, 셋.
미래.
100억 받고 미래로 가기 대 100억 받고 과거로 가기에 대한 질문에 이찬원 씨는 미래라고 답했고 장민호 씨는 100억이라고 말했습니다. 질문의 요지는 미래로 갈지 과거로 갈지에 대한 선택이었는데 장민호 씨는 100억 받고 미래로 갈지 과거로 갈지를 함께 대답하려고 했기 때문에 첫 마디가 이찬원 씨와 달랐습니다. 이런 해프닝은 결국 두 사람의 대답이 같아지게 만들었습니다.
100억 받고를 해야 돼요.
<laughs> 100억 받고 미래로 가기.
하나, 둘, 셋.
장민호 씨는 100억 받고를 해야 되지 라면서 이찬원 씨와 눈 윙크로 사인을 주고받았습니다. 잘 알겠다는 반응을 보인 이찬원 씨의 해맑은 미소와 호탕한 웃음이 눈길을 끕니다. 이찬원 씨가 미래라고 먼저 대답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두 사람의 대답은 100억 받고 미래로 가기가 됐습니다.
미래로 가요?
예.
왜요?
근데 왜? 나 과거로 가려고 했어. 왜?
과거로 왜 가?
좀 더 살게. 조금만 더.
미래로 가요? 왜요? 라는 리포터의 질문에 장민호 씨는 나 과거로 가려고 했어 라고 말했고 이찬원 씨가 과거로 왜 가? 라고 묻자 장민호 씨는 조금 더 살게, 조금 더 라고 말해 좌중을 웃게 만들었습니다.
내 애인에게 새우를 까주기.
절친이 내 애인에게 새우를 까주기.
네.
오케이.
그리고 내 애인이 내 절친에게 새우를 까주기.
절친이 내 애인에게 새우를 까주기, 내 애인이 내 절친에게 새우를 까주기라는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이 질문은 과거 커뮤니티를 통해서 설전이 벌어진 바 있습니다. 깻잎 논쟁에 이어 새우 까기 논쟁은 이성에 대한 생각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아, 이거는 뭐 100%죠.
하나, 둘, 셋.
절친.
이것은 100%죠 라고 말한 장민호 씨, 이찬원 씨와 대답은 같았습니다. 두 사람 모두 절친이라고 답했습니다.
차라리 친구가 애인한테 이제 까준 게 낫지.
뭔가 잘못하는 게 실수하는 게.
장민호 씨는 친구가 애인에게 까주는 게 낫지 애인이 친구에게 까주는 것은 아니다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에 이찬원 씨도 수긍했습니다.
내 애인이 친구한테 까준다는 거는 내 애인이 그 친구에게 좀 마음이 있을까?
그렇게 보일 수도 있지.
이찬원 씨는 내 애인이 그 친구에게 새우를 까준다는 것은 내 애인이 그 친구에게 마음이 있는 걸로 오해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보다는 내 친구가 오해하는 거면 내가 커트를 하면 된다고 자신의 생각을 밝혔습니다. 밸런스 게임은 서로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소통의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각박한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대화 단절이 갈수록 심화되고 있는 이 순간에 무겁지 않게 때로는 캐주얼하게 관심을 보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큰 의미를 두지 않고 가볍게 넘어갈 수 있는 또 다른 방식의 소통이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찬원 씨, 장민호 씨의 생각을 간접적으로 알아보는 기회가 됐습니다. 조금 더 이찬원 씨, 장민호 씨와 친해지는 계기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두 사람은 5월 6일, 5월 8일 민원만족 서울 공연을 통해서 만납니다. 사람 좋은 이찬원 씨, 장민호 씨가 서로의 우정을 과시하고 음악적으로도 풍성한 무대를 연출하기를 바랍니다. 서울뿐만 아니라 5월 21일 대전 컨벤션센터 제2전시장, 5월 29일 인천 송도 컨벤시아, 6월 5일 전주 한국소리문화의 전당 야외 공연장에서도 공연을 이어갑니다. 풍성한 5월, 행복한 5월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 K였습니다.